일단 나가. 아, 노송무님 진짜.
결국 뒤로 크게 넘어지고 맙니다.
자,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
너는 내 맘 모르지.
춥다. 진짜 왜 이렇게 하냐고. 우왁굳 병신 새끼야.
아이스크림 토네이도.
음역대만 맞춰서 오만 점 따자. 음역대만 맞춰, 음역대만 맞춰 점수를 따자.
Connect C, connect C.
Receiving transformer. 상가마장 receiving.
You must work. You're not enough minerals.
한기몬드 한기몬.